여러분 안녕하세요, 톨스토이입니다. 오늘 리뷰할 피규어는 지브리 최초 대형 피규어 고양이 버스입니다. 처음 지브리 피규어를 수집할 때처럼 오랜만에 가슴이 두근거렸는데요. 자, 기념비적인 최초 대형 고양이 버스를 개봉하겠습니다. 자, 요거부터 일단은 꺼내 놓을게요. 이게 뭐냐면요, 고양이 버스 피규어를 구입을 하게 되면은 같이 보너스로 들어오는 건데 Totoro 버스 정류장입니다. 아, 보시면은 진짜 리얼하게 잘 만들었어요. 자, 보시면은 이런데 지금 다 뭐라 써 있고요. 그 시간, 뭐 그 버스 시간이나 뭐 그런 것들이 써 있는 것 같고, 이렇게 지금 상처난 거 좀 어느, 어느 정도 퇴색이 된 것들, 요런 데도 지금 이렇게 페인팅을 잘 해놨네요. 리얼하게 페인팅 돼 있고요. 지금 이것도 돌 모양으로 잘 돼 있고요. 음, 이렇게 돼 있고 뒤는 이렇습니다. 어, 리얼하게 진짜 잘 만들었어요. 지금 이렇게 포장이 왔고요. 지금 보시면은 베네릭, 베네릭에서 만들었다고 돼 있네요. 지금 안에 이렇게 들어가 있는데, 자, 꺼내 볼게요. 제가 지금 엄살 부리는 게 아니라 무게가 십 킬로그램인데요. 어, 진짜 <laughs> 지금 안 들리네. 이게 껴가지고 안 들리는데, 잠깐만, 이걸 이렇게 해볼게요. 지금 이렇게 해서 일단은 박스를 보여드려야 되는데, 잠깐만 다시 한번 해볼게요. 이게 손, 손을 집어넣어서 올려야 되는데, 잠깐만요. 이게 지금 끊었다가 아래 놓고서 요거만 다시 올릴게요. 끊어볼게요. 어우, 아야, 어. 짠! 자, 지금 보시면은 박스를 지금 꺼냈는데요. 앞에 이렇게 돼 있고요. 뒤는 뭐 없습니다. 이렇게 지브리 정품. 어, 진짜 꺼내느라고 지금 너무 힘들었는데요. 자, 이것도 열어볼게요. 대형 피규어라서 제가 너무 좋아하긴 하지만 이게 무겁다 보니까, 그리고 파손 위험도 있고, 어, 이것도 이렇게 해서 잠깐만 내려야겠어요. 내려서 하겠어요. 자, 지금 박스에서 꺼냈는데 지금 완충제 스티로폼을 잘라서 개봉할게요. 어, 진짜 힘드네요 이거. 자, 벗길게요 지금. 어우, 진짜 진짜 힘드네. 어우, 꺼냈습니다. 어, 진짜 힘드네요. 자, 보시면은 제 손이 이런데 이 정도 크기입니다. 지금 어느 정도냐면, 자, 오백 리터, 아니 오백 리터인가? 이게? 오백, <laughs> 오백 밀리리터짜리 생수인데요. 크기가 이 정도입니다. 이 길이가 여기서 꼬리에서부터 머리부터 꼬리까지 길이가 사십사 센티미터, 이쪽 앞면 이 옆에서 옆에까지가 십이 점 오 센티미터, 그 다음에 높이가, 높이가 이십사 센티미터입니다. 대박입니다. 대박.
최고입니다. 원작 그대로 달리는 모습을 표현했는데요. 리얼 그 자체입니다. 극중에서 사라진 메이를 찾으러 달려가는 모습으로 알고 있는데요. 자, 돌려볼게요. 어휴, 이게 레진 뭐, 뭐 그런 비슷한 종류 같아요. 그래서 파손도에 주의해야 되는데, 자, 얼굴 보세요. 생동감 있죠? 얼굴 표정, 그리고 다리 모양 등 금방이라도 뛰어나갈 것 같은데요. 이 치아들, 혀, 입 벌리고 있는 거, 야, 생동감 넘칩니다. 지금 보시면 이 옆쪽에 이 다리 보세요. 이 뛰어가는 모습을 이렇게 했는데요. 뛰어가고, 어, 진짜 대박입니다. 대박. 진짜 만족스럽고요. 자, 이쪽 안을 보시면은 푹신한 털 의자 질감도 잘 살렸고요. 여기 뒤 좀 잠깐, 잠깐 볼게요. 이 받침대 뒤를 보시면, 오! 십 킬로그램 Totoro 이렇게 로고가 있고요. 스튜디오 지브리라고 써 있고요. 어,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죠. 엄청 피는 거 아닙니다. 진짜 무겁습니다. 그리고 여기 좀 잘, 잠깐 볼게요. 이 안쪽 여기는 이렇게 돼 있네요. 이런 식으로 지금 받쳐져 있고요. 이런 식으로 털 질감도 배 쪽도 잘 표현이 됐고요. 그리고 재밌는 거 있어요. 이거 십구 금 아닌가 모르겠네. 남자아이입니다. 남자아이. 남자아이. 자, 고양이 버스는 남자였습니다. 보시면은 이 뒤쪽에 쥐들들 이렇게, 어, 진짜 실감나네. 이런, 이런 부분도 그렇고, 야, 어떻게 이렇게 만들었는지. 보시면 이 수염이 있죠? 어, 이 수염이 오래되면은 경화돼 가지고 끊어지는 거나 아니면 뽑히는 경우가 있는데요. 고양이 버스도 그렇고 Totoro도 그렇고요. 그런 일이 발생된다면은 검은 철사를 구입해서 다시 씹어 넣으면 됩니다. 장식이나 보관할 때 한 가지 팁이고요. 이번에 최초 대형 피규어 출시를 계기로 지브리 스튜디오에서 또 다른 대형 피규어가 출시되기를 기대해 봅니다. 진짜 마음에 듭니다. 최초 대형 피규어입니다. 이걸 같이 넣을게요. 정류장이랑. 즐겁게 보셨는지요? 저는 다음 주에 다시 찾아뵐게요. 안녕히 계세요. 바이바이. 야, 진짜 최고다. 와, 지브리 최초 대형 피규어. 어, 진짜 무게도 상당하고, 어, 진짜 멋있다. 뭐 다른 거 자잘하게 하지 말고 이런 걸로만 몇 개가 나와가지고 딱 놔둬도 좋겠다.
어, 진짜 잘 만들었어. 생동감 넘치고 페인팅도 그렇고 대형이다 보니까 페인팅 같은 것도 되게 잘한 것 같고 번진 것도 없고. 고양이 발바닥 봐. 발바닥도 진짜 리얼하게 잘 된 것 같고 최고네, 최고. 진짜 멋지네. 와, 근데 진짜 무겁다. 십 킬로그램야 이게.